어제는
와, 이걸 못하겠어요.
그 다음 날.
오늘 할 수 있을까요? 와, 안 되겠다.
와.
안 되겠다 저건. 한 번만 더. 한 번만 더.
어.
와다다다다.
갑자기 그거 생각나네. 와자뷰키?
와자뷰 킥.
와자뷰키?
와자뷰 킥. 어, 이게 안 맞네. 아이 저 씨. 저 망할 모기 같은 이라고. 와자뷰. 내려와 임마. 내려와. 내려와 임마 이 비겁한 자식아. 와다다다다. 아이고. 뽕. 아 미친. 와다다다. 와다다. 어이? 와다다. 어이. 어, 미안해. 좀 비켜봐. 우와. 어, 미안해. 우와. 어, 미안. 내, 내가 내가 미안해. 나 미안해. 어. 와다다다다. 다음. 와자뷰. 와자뷰. 다시 한번. 와자뷰. 가자. 와자뷰. 좋았어. 또 왔어요. 가자. 와다다다다. 위로 위로 위로. 하나 둘.
미친!
오.
와, 개 같은 자식들아! 미친, 둘이 또 나오네.
너무해.
<laughs> 아, 또 나와.
너무해.
아, 잘했는데 또 나와.
망아리네. 왜 실성해버렸어요 어떡해. 어떡하지?
바로 그날 저녁.
나쁜 말은 노 노 노 노.
그렇다면 무슨 말을 써야 되나요?
그럼 뭐라고 말해야 될
조졌다.
피가 적다고 어떻게 표현하나요?
틀딱?
저런.
이거 좀 심한 말인 것 같은데요.
<laughs>
좀 더 순화적인 표현이 없을까요, 선생님?
우린 친구예요.
딸피보단 낫지 않나요?
어허.
환영해요. 앉아서 쉬어요 라고 세 명이 얘기하고 있어요. 네 명이 얘기하고 있어요.
그럼 좀 앉아야 되지 않을까?
앉으라고 다섯 명이 얘기하네.
앉아.
친구야, 피 좀 채워봐.
이누야샤야.
얍. 어.
없어져 볼게. 야.
어. 나.
내가 사라져 볼게.
나 거미줄에 어.
얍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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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 어 어어어어 어 이거 십구 금 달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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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지 말아요. 어, 이러지 말아요.
이거 십구 금 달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선생님들. 어머.
이거 방송 불가 아니야?
어. 어.
어어 속박 플레이.
어.
어어어어.
해응.
<laughs>
근데 저기 거미는 징그럽지 않으니까 별 문제 안 생기겠네요.
어 속박 플레이.
충분한 반성의 시간이 지났다.
고속 플레이.
아. 아, 매차쿠차
어머.
아.
당해버렸어.
아.
잡혀 버렸어.
내 몸에서 하얀 실이 막 나와.
아.
잼나.
어 황 황현주 속박 플레이 에이브이아이.
어떡해 이제 애벌레가 나올 거야.
어, 어,
<laughs> 뭐야.
<laughs>
살려줘. 어, 이대로는 원래대로 돌아가지 못해.
어떡해 이제 애벌레가 나올 거야.
이제 더 이상 원래대로 살아갈 수 없어.
더 이상 속박 플레이가 아니면 안 되게 돼버려.
<laughs> 만족 더 이상 속박 플레이가 아니면 만족할 수 없어 버렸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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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해봐.
거미 그 지경까지 돼 버린 거야?
뭐, 아, 어.
어 나왔어.
아, 좋았다.
새벽 세 시 이십팔 분.
Hi, 야,
하이야. 호이야.
어, 여긴 어디?
나는 누구? 나는 어디? 여긴 누구?
한 대 똑.
너 무슨 게임이야? 아, Hollow Knight.
우리를 위해서, 아이를 위해서 봉인되어서 공정한 거래 모두 준다. 그녀를 위해, 그녀를 위해, 그녀를 위해. 아, 그녀를 위해 몇 번을 맞아대니 그녀를 위해.
더빙 너무 잘하세요.
어,
더빙 실패?
빠바바바바.
그녀를 위해, 그녀를, 아, 그녀를 위해.
아.
이게 뭐죠?
진짜 맞아.
땡그랑.
씨앗 씨 씨 씨앗이다.
야호.
뭐지?
봉인 하나를 해제한 건 좋은데요. 보스가 없네요.
네. <laughs>
아, 진짜. 이게 다야? 내가 그 염병 더빙을 했는데 이게 다냐고.
그로부터 세 시간 후.
우와.
저거 대, 저거 되게 저거는 발밑으로 피하는 거 말고 그냥 망치 못 피하네.
<laughs>
그 정도 거리면.
근데 진짜 게임 재밌게 한다.
아. 어, 어?
어, 저, 어 저렇게 앞으로 오는 거 보고 그냥 넘어가는 수밖에 없어.
뭐야?
피, 뒤로 피하라고 만든 게 아니야 저런 거.
얘야, 말은 쉽단다.
어어어.
아, 미안해요.
어이.
<laughs>
어이.
아, 잠깐만. 으아.
그렇죠? 그렇지. 콩.
아이고. 아, 잠깐만. 아, 네, 빠르네.
뒷점프. 콩.
아, 아, 잠깐만.
예. 점프.
아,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잠깐만요. 왜? 어.
오, 왜 피해지?
발밑으로 아주 잘 피한다.
아이고.
왜 맞아? 왜 다음?
아, 나. <laughs>
어 뭐야? 왜 맞아?
아니, 접촉해갖고 두 대 까인 거야?
뭐 맞은 거야?
아이, 존나 웃기네.
저 주변에 날아다니는 건 뭐야?
이 꽃?
음.
근데 방, 방패임.
그 마리오 카트 주변에 돌아다니는 거북이 같은 거?
그런 느낌이야.
그런 용도.
근데 얘는 뭐 투사체가 아니어갖고 좀 어, 개오바.
어. 오.
그냥 뭐 날아오면은 사라지면서 한 대 막아 막아주는 거야.
어, 그런 느낌이야. 그리고 내가 때릴 때마다 얘가 반응을 해갖고 그게 공격에 닿으면 데미지가 들어가는데요. 아! 어, 살아있네? 어, 죽었네.
죽었네.
그렇군요.
아이고. 와, 젠장!
<laughs> 숙련도를 요구한다. 칼끝 딜 해야 되고 점프 궤적 보고 반응해야 되고 데미지는 아파서 실수는 용납 용납 안 되고 머리 위에 돌 떨어지고 머리 돌이 머리 돌이 제일 무서워. 너무 단순해가지고. 음. 그냥 망치. 충격 폭발. 아 충격 폭발. 안 아파. 오 뭐야? <laughs>
막았겠다. 새끼야.
오잉.
뭐야 저건? 돈이 아니네.
저것도 다른 재화라고 하잖아? 모으는 요소야? 잠깐만, 나 패드가 너무 진동을 많이 했나봐.
이게
진동이 나갔어.
<laughs>
어? What do you mean?
너 진동 없으면 패드 취급 안 하잖아.
어? 안 되는데.